안녕하세요, 섬썸이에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아, 요새 좀 바빠가지고 낚시를 하기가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섬 낚시를 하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오늘 나온 데는 보목포구예요. 이 보목포구에서가 이 앞에 있는 섬을 갈 수가 있어요. 이 섬은 섭섬이거든요. 사람들이 약간 섭섭해서 섭섬이라고 하기도 하긴데 오늘 어떤 어종이 잡힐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 오시면은 이렇게 낚싯배들이 여러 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어, 스노클링 하시는 분들이랑, 어, 낚시꾼들을 실어 날아주는 낚싯배예요. 그래서 여기서 도착한 다음에 여기 본래 난계호 밑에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전화하시면 상시 운행하니까요. 전화해서, 어, 나가는 시간대를 조율해서 바로바로 나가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스노클링 또 겨울에도 많이 하시나 봐요. 멋있어 보여요. 와우. 어, 저기 엄청 특이하네요. 바위 속에 나무처럼 생긴 것들이 있어요. 어, 아, 포인트에 도착을 했는데요. 끝내주네요. <laughs> 아, 옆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있는 거 보니까 포인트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포인트에 도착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바람이 좀 부네요. 그럼 오늘 처음 오는 포인트니까요. 한번 어군 탐지기로 포인트를 한번 탐색해보고 낚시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디퍼로 포인트를 탐색해 보니까요, 한 전방 십오 미터 정도의 수심이 한 칠 미터에서 팔 미터 나와요. 그래서 십 미터 라인을 맞춰서 흘리게 되면은 고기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일 호찌에다가요, 일 호 수중찌를 달고 투비찌를 달아 세 개를 달아서 살짝 잠기는 잠기찌 낚시로 포인트 탐색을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빨리 잡긴 했는데요. 잡어 같아요, 잡어. <laughs> 어랭이란 말 개텄네요. 아, 아니에요. 이 바닥에 어랭이 말고 좋은 녀석들도 있을 거예요. 오늘 하필 고글을 안 가져가지고, 아, 바닥 속 상황을 눈으로 볼 수가 어-, 좀 어렵긴 해요. 어쩔 수 없죠. 감으로 해야죠. 어쩌겠어요. 바닥을 쏙쏙 저었더니, 아, 돌돔이 있는데요? <laughs> 그래도 오늘 성공했어요. 아, 이거 사이즈가 이십오 무조건 넘는 사이즈의 돌돔 한 마리 잡았어요. 어, 아주 좋습니다. 돌돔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한 마리로는 저 정도 사이즈는 혼자 먹긴 괜찮은데 둘이나 셋이 먹기 조금 부족해요. 섶섬 같은 경우는요, 철수가 다섯 시 삼십 분까지니까요. 아직 지금 시간이, 아직 시간이 두 시간 넘게 남았으니까 집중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아, 돌돔이 잡힐 줄 알았으면 지렁이를 가져올 걸 그랬어요. 아, 이거 크릴로는 조금 돌돔 찌낚시가 좀 한계가 좀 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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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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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요. 아, 이거 돌돔인데 사이즈 큰 놈이었어요. 아, 보면 얼마나 큰지 바늘이 그냥 휘어버렸어요. 이게 자주 입질이 오진 않는데요. 한번 물었을 때 와, 힘이 끝내줘요, 끝내줘요. 좀 강한 바늘로 해, 한번 다시 던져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좀 사이즈가 그렇게 큰 거 같지 않은데요? 이거 뭐지? 아, 이건 <laughs> 귀여운 지치네요, 지치. 네요. 어, 어, 채비 회수하는데 들어왔어요. 얘는 뭐죠? 색깔이 특이한데? 아, 이제 갈 때 되니까 조금씩 잡히네요. 한 마리씩. 혹돔같이 생겼는데요? <laughs> 뭐죠? 한번 검색해 볼게요. 네이버, 네이버에 물어볼게요. <laughs> 여기 인터넷이 안 되네요. 가져가 볼게요. 혹돔이면 이따 살려주도록 할게요. 제가 썼던 공간을 깔끔하게 물로 좀 청소 좀 해주고 가도록 할게요. 이 친구는 찾아보니까요, 호박돔이라 그러더라고요. 사이즈는 거의 한 사자 되는 녀석인데, 이 녀석은 매운탕 끓일 때 먹, 어, 미역국 끓일 때 넣는다는데 오늘은 미역국은 안 먹을 것 같아서 살려주도록 할게요. 잘 가. 바이바이. 잘 살려. 오늘 잡은 돌돔은 제가 손질 잘 못하니까요. 어, 여기 횟집에 가서 조금 떠달라고 할게요. 그때 올레시장에 있는 여기는 남정네들 횟집이군요. 여기서 <laughs> 빨리 떠서 집에 가도록 할게요. 기숙사에 도착을 했는데요. 아, 그 횟집 사장님이 기가 막히게 회를 떠주셨네요. 이거는 추가를 한 거예요. 이게 돌돔이 좀 모자랄 것 같아서 어, 고등어회를 하나 주문을 했어요. 이게 삼만 원이고요. 회 뜨는 데는 이- 비용 이만 원 받았어요. 근데 이제 회만 떠주시는 게 아니고 뭐 쌈장이나 채소나 이렇게 같이 주니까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돌돔회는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데요. 사장님이 회도 엄청 정갈하게 잘 떠주셨네요. 초장 조금 찍어 먹을게요. 와, 너무 맛있는데요? 아삭아삭해요. 회의 끝판왕이라 하는, 하는 이유가 있네요. 와, 너무 맛있어요. 이거에는 막걸리가 빠질 수가 없죠. <laughs> 오랜만에 음주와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장님표 고등어회도 한번 먹어볼게요. 사장님이 원래 고등어 한 마리만 그 한 마리에 삼만 원인데요. 부족하다고 <laughs> 두 마리, 두 마리나 세 마리 정도 같이 써주시더라고요. 사장님 너무 착하셔.
음, 맛있네요. 함께 김하고 밥하고 같이 써먹잖아요. 고등어회도 아, 끝내주고 맛있네요. 음. 뱃살이 그래도 작지만 조금 있네요. 한번 뱃살도 한번 먹어볼게요. 뱃살은 살짝 와사비 간장으로. 음, 아주 기름지긴 한데 너무 조그만 해서 <laughs> 맛을 다 음미하지 못할 것 같아요. 확실히 돌돔이 식감이 좋네요. 어, 감성돔하고 약간 비슷한 맛인 것 같아요. 근데 감성돔도 돌돔하고 꿀리지 않는데요. <laughs> 제 생각에는. 오늘 간 섬이 섭섬이었는데요. 아, 처음에는 섭섭할 뻔했는데 오늘 허탕치고 오늘 또 영상 못 올리나 했는데 겨우 돌돔 잡고 돌돔 잡고 호박돔 잡고 쥐시도 잡고 어, 약 사십 센티미터의 돌돔 놓쳤지만요. <laughs> 처음 간 곳이라서 어떤 어종이 잡힐 줄 몰라서 뱅에돔이랑 저는 부시리, 방어 이렇게만 생각했는데요. 돌돔이 잡히는 생각지 못했어요. 얻어 걸린 거긴 하지만 덕분에 섭섬편을 찍을 수 있게 됐네요. 근데 섭섬도 진짜 보목포구에서요 십 분 안에 갈 수 있는 섬이라서 오전 여섯 시, 새벽 여섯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낚시를 할 수가 있고요. 전화를 주시면은 언제든지, 어, 철수나 이렇게 갈 수가 있어서 접근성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고등어회도 처음 먹어본데요. 와, 별미네요. 제주도 오시면 고등어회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김에다가 밥 그리고 김치 이렇게 싸서 드시면 되거든요. 비린맛이 진짜 일도 없어요. 고소하니 좋습니다. 음, 너무 맛있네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